이 젊은 주부는 6개월 전부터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었고 잠을 잔다고 해도 꿈속에서 누군가 목을 누르는 것 같아 무서워서 깨어나곤 했습니다.
여보, 왜 그래? 왜 그렇게 불안해하는 거야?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행복해 보이네. 저 교회 안에 무엇이 있길래? 목사님, 제가 찾아온 이유는?
아, 그러셨군요. 정말 잘 오셨습니다.
놀랍게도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돌아갔는데 두려움이 사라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의학적으로 건강을 되찾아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영적으로 마귀와 싸워서 물리쳐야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스스로의 힘으로는 작은 것 하나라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대단히 나약한 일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인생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대단히 강한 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참으로 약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아직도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삽니까? 당신의 건강과 생명, 그리고 자녀의 행복을 책임질 수 있습니까? 기껏해야 마음으로 사랑하고 말로써 위로하고.
아들아, 울지마, 힘내라.
응, 아빠.
돈을 통해 다가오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겠지만 한계에 부딪힐 때 허무와 좌절로 인한 실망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날개 그늘만이 인생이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하루에 될 일도 모르면서 강한 자라고 큰 소리 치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인간의 꿈은 한 시절 잠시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다 이룬다고 생각하는 순간 또 다른 고통과 좌절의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행복해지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잠시 동안뿐이며 인간의 영원한 행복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외면한다면 이는 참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